쓰기 한 번씩 쭉 풀어봤다. 다음에 45번. 45번도 A 먼저 구한다. 3a가 4분의 3이구만. A는 4분의 1, 4분의 1, 그리고 4분의 2. A 구하고 질문 보고 4x 플러스 10의 기대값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목표는 얘는 4 곱하기 x의 기대값 플러스 10으로 답을 하니까 여기서 평균만 구하면 된다. 평균 구하기 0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4 평균 x의 평균이 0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4니까 4분의 5고 정답은 4 곱하기 4분의 5 더하기 10 하니까 15. 표를 싹 보고 A 더하기 B가 얼마인지 먼저 써놓는다. A 더하기 B는 8분의 2 더하기 8분의 1 하면 8분의 3이니까 8분의 5가 돼야 된다. 이렇게 써놓고, 그리고 요 힌트 보고 1 이상 4 이하일 확률이 8분의 7이다. 그럼 1 이상 4 이하일 확률이 8분의 7이면 B가 얼마인지 구한다. B가 8분의 1이다. A도 얼마인지 구한다. A는 8분의 4. 얘는 8분의 4. 얘는 8분의 1. 이건 8분의 2. 질문 보고 2x 플러스 3의 기대값은 2 곱하기 x의 기대값 더하기 3으로 답한다. X의 평균은 8분의 4 더하기 또 2 곱하기 8분의 2, 8분의 4 더하기 4 곱하기 8분의 1, 8분의 4 더하기 8 곱하기 8분의 1, 8분의 8, 8분의 20, 4, 2, 8, 2분의 5, 2분의 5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 8, 8.
4C1부터 4C4까지 다 계산해서 더해도 되는데 이게 더 많아질 때를 대비해서 4C1부터 4C4까지 더한 거는 4C0부터 4C4까지 더한 게 얼마게? 2의 4제곱인데 누가 없어? 4C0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공부했었지. 15. 다 손수 계산하지 말고 까먹지 않고 연습하고, 이게 표에서 시험지에 10C1부터 10C10까지 나오면 어떡할까? 그러면 이거 확률 다 더하면 K분의 15겠네? 이게 1이니까 K는 15. 3x 플러스 1의 평균 구하랬으니까 3 곱하기 x의 평균 더하기 1로 답을 할 거다. X의 평균 구하기 다 계산할 수도 있는데 2 곱하기 15분의 4C1 15분의 8인가? 더하기 15분의 4 곱하기 4C 24 더하기 15분의 8 곱하기 6, 아, 8 곱하기 4 8, 4, 32 더하기 15분의 16 15분의 64 더하기 16 80 5, 35 5, 1, 5, 5, 6, 30 3분의 16. 그럼 3x 3 곱하기 평균 더하기 1은 17. 그다음에 표 만들어 보자. 확률 질량함수가 나와 있으니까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0, 1, 2, 3, 4, 5. 확률 질량함수 k분의 5cx. 그럼 k분의 K가 얼마겠냐? K가 32겠지. 왜냐면 K분의 5C0, K분의 5C1, K분의 5C2, K분의 5C3, K분의 5C4, K분의 5C5까지 더할 거면 확률의 총합이 K분의 5C0부터 5C5까지 더하는 거고 K분의 5C0부터 5C5까지 다 더한 게 이항계수의 성질에서 2의 5제곱이잖아. 그래서 K분의 2가 1이 돼야 되니까 K가 32지. 32. 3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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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C01, 5C1 5, 5C 20, 5C 30, 5C4 5, 5C5 1. 2 곱하기 x의 평균 더하기 5로 답을 할 거니까 평균, x의 평균 구해보기. X의 평균은 32분의 0, 5 더하기 20 더하기 30 더하기 20 더하기 5, 32분의 80. 16으로 약분하면 31은 약분 안 되니까 16으로 약분하면 2분의 5. 2분의 5 대입해서 답 쓴다. 10. 자, 지금 평균만 구해봤어.